금요 일 경주부터 갑니다. 일 번 벌마의 강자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번에 닥터 크리스와 병합을 붙였는데요. 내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고요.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보조를 맞춰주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흔들림 없는 자세 상당히 좋고요. 큰 주폭에 폭발적인 스피드를 과시하고 있는 만큼 뭐 깔끔하게 딱 선입권 붙어주면 직선주로 한 발 앞서서 먼저 튀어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 번 벌마의 강자 놓고 승부 들어가는 게임인데요. 부산 이경주입니다. 천이백십일 번 글로벌 포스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번에 로드 투 스프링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내측에서 채찍을 가볍게 대면서 앞서 나가고 있죠. 자, 워낙 탄력이 좋으니까 끝걸음 마신차를 쭉쭉 벌려나가면서 자, 괴력의 탄력과 스피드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상위군을 압도해 나가면서 큰 주폭으로 절정의 탄력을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이번 데뷔전 뭐 외곽에서 스타트 이후에 쭉 무빙으로 감아만 나와준다면 입상권 한 자리 충분히 차지할 수 있겠죠. 자, 십일 번 글로벌 포스 놓고 때리는데요. 부산 삼경주입니다. 칠 번 스위트벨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원더풀 존스 역시 상위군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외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잘 따라가고 있고요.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가볍게 역전을 해내는 근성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자, 상위군에 밀리지 않는 탄력과 스피드를 발휘하고 있어서 자, 이거 오늘 한번 기습적인 선행이죠. 아무리 봐도 빠르고 강한 상대가 없네요. 기습 선행을 한번 쭉 받아낸다면 자, 칠 번 스위트벨 놓고 짭짤한 한수 충분히 가능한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이어지는 부산 사경주입니다. 십일 번 브라운 루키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번에 삼 군마 하늘제왕과 병합을 붙였어요. 근데 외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는 말이 바로 요 십일 번 브라운 루키가 되겠습니다. 자, 워낙 탄력이 좋으니까 끝걸음 마신차를 쭉쭉 벌려나가면서 상당한 여유를 보여주고 있죠. 자, 상위군에 크게 앞서면서 큰 주폭에 폭발적인 스피드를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이거는 무조건 오늘 외곽에서 밀고 나가면서 초반부터 승부수를 띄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 열하나 브라운 루키 놓고 때리고 들어가는 게임인데요. 이어지는 부산 오경주입니다. 천육십칠 번 하운드 포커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도쿄 케이등과 병합을 붙였는데요. 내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고요. 아주 힘차오르는 모습에 아주 스피디한 발놀림을 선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좋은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큰 주폭에 어, 탄력적인 발놀림, 자, 스피드가 더 좋아진 모습이죠. 그래서 칠 번 하운드 포커, 자, 오늘은 빠르지 않은 레이스, 선두권만 무너지면 무조건 올라온다. 그래서 칠 번 놓고 과감하게 대박 한수 잡으러 갑니다. 부산 칠 경주입니다. 천이백팔 번 레이스맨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이군마 태왕신기 등과 병합을 했는데요. 내측에서 꾹 잡고도 초반부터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고 있고요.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보조를 맞춰주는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대를 압도해 나가는 모습 큰 주폭에 절정의 탄력을 과시하고 있어서 자, 요거 한번 연투를 노려볼 수 있는 확실한 기회가 저는 왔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 팔 번 레이스맨입니다. 팔 번 레이스맨 놓고 주메인 들어갑니다. 팔월 일일 금요일 자, 십 경주입니다. 을 노립니다. 육 번 트리플 신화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이번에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일 군마입니다. 일 군마 데이지 초이스와 병합을 하는데도 외측에서 꾹 잡고 초반부터 앞서 나가고 있는 말이 바로요, 어, 트리플 신화입니다. 자, 일 군마 데이지 초이스보다 압도적이죠. 자, 끝걸음에서 오히려 보조를 맞추면서 상당한 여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위군을 가볍게 몰고 가면서 큰 주폭으로 경쾌한 발놀림을 선보여주고 있는 만큼 뭐 이 정도 훈련 내용이라면 단독 선행 가면 그대로 버티고 들어가겠죠. 자, 김도현 조교사가 벌써 이 승째, 이 착 삼 회, 어, 상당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어요. 야, 김도현 조교사 기수 때는 사실 뭐 빛을 못 봤지만, 자, 조교사가 되면서 구조를 물려받으면서 바로 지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는 거죠. 육 번 트리플 신화 한 번 더 갑니다. 요거 놓고 이어지는 부산 십일 경주입니다. 천상권 강력하게 노립니다. 오 번 퀸 오브 드래곤의 현재 상태, 새벽 훈련 영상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번에 메이크 잇 베터와 병합을 붙였는데요. 내측에서 꾹 잡아주는데도 워낙 탄력이 좋으니까 앞서 나가고 있고요. 끝걸음 시종 눌러주면서 상당히 여유 있는 주폭과 발놀림을 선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대 앞서 나가면서 큰 주폭에 절정의 탄력을 과시하고 있는 만큼 자, 이번에 한번 강력하게 입상권을 노릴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자, 요거 오늘 한번 선두권으로 쫙 한번 밀어만 붙여준다면 자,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 자, 첫 번째 폭탄마 오 번 퀸 오브 드래곤 되겠고요.